마하, 안녕하세요, 마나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할인 소식인데요. 사월을 맞이하여 봄 세일이 시작되었네요. 그동안 할인 라인업에 안 보였던 게임도 새롭게 추가되었고 역대 최저가 할인을 선보이는 게임들도 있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마음에 드는 게임으로 득겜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게임은 포가튼 시티입니다. 이 독특하며 대단한 이력을 가진 게임이 플스 봄 세일 라인업에 합류했네요. 원래는 모드 하면 유명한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에서 삼백만 다운로드가 넘을 정도로 인기 모드였는데 작년 오월 독립된 게임으로 플스와 스팀 등의 공식 한글화되어 출시한 게임이죠. 이미 해외에서는 완벽한 어드벤처 게임으로 좋은 평을 받은 게임이었는데 한글화가 안 되어 국내 팬들에게 큰 아쉬움으로 남았으나 이제는 한국어로 정발되어 모두가 즐겨볼 수 있습니다. 게임의 진행은 순수 어드벤처 장르를 따라가기 때문에 알피지의 성격보다 탐험과 추리로 꾸려진 미스테리 어드벤처물로 주인공이 고대 유적 지하로 떨어졌는데 눈을 떠보니 기원 후 일 세기로 추정되는 로마의 어느 작은 마을이라는 설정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갑자기 시간을 역행하게 된 주인공은 이곳을 벗어나기 위해 여러 엔피씨들과 대화를 나누며 정보를 얻어 탈출해야 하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캐릭터의 성별과 직업을 고를 수 있으며 그에 따라 플레이가 약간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어드벤처 장르를 좋아한다면 공식 한글화도 되었겠다. 지금같이 부담없는 가격일 때 플레이해봐야겠죠? 두 번째 게임은 와일드하츠 카라쿠리 에디션입니다. 이 재밌는 갓겜이 첫 할인에 들어갔네요. 사실 방어구 세트 이 종과 장식, 감정 표현이 추가된 카라쿠리 에디션이지만 그래도 평소 이 게임을 찜해두었다면 지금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되네요. 출시하자마자 엄청난 발적화에 프레임 드랍, 그래픽 강제 하향 등 게이머들에게 원성을 샀지만 발빠른 패치들로 최근 최적화가 그나마 좋아져서 쾌적해졌고 몬스터 추가, 장비 추가까지 사후 지원에 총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직접 엔딩까지 보고 이후로도 플레이를 계속하고 있을 정도로 재미 하나만큼은 기가 막힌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몬헌 시리즈와 같이 몬스터 수렵이 주 컨텐츠로 카타나, 활, 망치, 곤봉, 우산 등 개성 넘치는 다양한 무기들 중 입맛에 맞게 개조하고 직접 제작하여 헌팅을 나가면 되는 형식이죠. 몬헌과는 다르게 비교적 빠른 템포로 전투가 이뤄지며 카라쿠리라는 크래프팅의 요소가 들어가 이것저것 조합하여 몬스터를 더 쉽게 처치할 수 있고 짚라인을 설치해 빠르게 이동한다든가 잡은 물고기나 채집한 곡물들로 훈제 또는 장아찌로 만들고 요리를 해서 추가 옵션을 붙인 뒤 섭취를 할 수 있는 등 크래프팅의 재미도 맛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여 최대 삼 인 파티를 꾸리고 함께 수렵도 가능하니 혼자서 버겁다면 파티를 맺어보세요. 비록 일반판 할인은 아니지만 취향에 맞는다면 이번 할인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게임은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입니다. 그림자는 두 번 죽는다.
이 게임은 제 인생작 중 하나인데요. 전투 하나만 본다면 엘든링보다 재밌게 한 작품입니다. 프롬 게임을 좋아하는 대부분의 유저들도 입을 모아 최고의 게임이라고 말하는 작품이죠. 세계관은 전국시대 말기를 표현하고 있으나 실존했던 인물들은 없습니다. 이 게임이 유독 재밌고 신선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존의 다크소울 시리즈나 블러드본과는 확실히 결이 다른 게임이라고 볼 수 있죠. 비교적 느린 템포였던 프롬의 다른 게임들에 비해 이동 속도가 빠르고 경쾌하며 전투 시스템도 칼싸움 위주로 상당히 템포가 빠릅니다. 무엇보다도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는 패링 시스템 때문에 세키로를 어려워하는 유저들이 있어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었으나 사실상 다크소울이나 블러드본에 비해 패링 판정이 후하고 방어가 되면서 발동되기 때문에 대충 연타에도 패링이 되며 막아지는 게임입니다. 물론 패링을 정확히 해야 체간이 쌓여 적이 빨리 쓰러지지만 세상 어느 게임이든 하다보면 적응되는 법, 그래서 리듬 게임 같다는 평도 종종 보이죠. 세키로가 정말 재밌는 이유는 내가 상대방과 진짜 칼싸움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적과의 합이 정말 재밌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유파 기술과 인술 등을 버무려 다채로운 전투까지 가능하니 이번 할인 기회가 왔을 때 세키로 재미에 푹 빠져보면 어떨까요? 네 번째 게임은 시푸입니다. 이 중독성 높은 게임이 역대 최저가 들어갔네요. 이 게임은 프랑스의 인디 개발사에서 제작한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악명 높은 난이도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저도 호기롭게 최고 난이도인 마스터 난이도로 시작했다가 적에게 두드려 맞고 난이도를 낮추게 한 아주 매운 난이도의 게임으로 제목의 시푸는 중국어로 사부라는 뜻을 의미하죠. 간단한 스토리는 현대 중국의 한 가상의 도시를 배경으로 부친을 살해한 문파 무리에게 복수를 다짐한 한 무술가의 이야기를 그린 게임으로 주요 시스템으로 주인공은 사망 시 엽전 모양 마법 부적의 힘으로 부활하는데 그냥 부활을 해주는 것이 아닌 나이를 먹어 늙어간다는 페널티가 있는 설정입니다. 재밌는 점은 외관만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체력이 약해지는 대신 공격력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데 나이를 먹어 체력은 떨어져도 내공은 올라간다는 설정이죠. 주의할 점은 처음 사망 시 한 살을 먹지만 연속해서 사망 시 데스 카운터가 쌓여 쌓인 수치만큼 한 번 사망해 다섯 살, 열 살도 먹을 수 있다는 것과 칠십 대에 도달하면 더 이상 부활이 불가능하여 이 상태에서 죽게 되면 게임 오버가 되고 현재 진행한 스테이지 상황은 모두 없어지는 시스템이 골때리니 주의해야 합니다.
In Sifu, you will need to quickly learn how to defend yourself.
그리고 적을 처치하고 쌓은 스코어로 다양한 무술 스킬들을 배우는 재미가 있으며 타격감이 없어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쫀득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갓게임이니 액션과 무술을 좋아한다면 꼭 플레이해볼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Your best defense remains to strike first. With a counterattacks and parrying their attacks will also impact your balance. Once you've broken the guard of your opponents, you can finish them off with a powerful.
다섯 번째 게임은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무조건 추천하는 게임인데요. 다크 판타지답게 어두운 분위기와 크툴루 신화가 접목된 스토리, 오에스티까지 다크소울 시리즈가 생각나는 캐릭터 디자인과 멋진 게임성으로 입소문난 재밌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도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세계에 갑자기 내린 죽음의 비로 인해 모든 생명이 광폭한 시체인 타락자로 바뀌고 멸망해버린 왕국이라는 세계관인데 직접적으로 스토리를 풀어주는 게임이 아닌 인물들의 회상이나 배경 환경, 아이템에 적힌 설명으로 플레이어가 스토리를 직접 해석하는 게임이죠. 개발사가 프롬 게임을 벤치마킹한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이죠. 재밌는 점은 주인공이 직접 싸우는 게 아닌 흑기사나 기사장, 흑마녀, 심연 파수꾼 등 수십 가지의 캐릭터들을 소환하여 전투를 이어나가게 되며 다양한 유품들을 장착하여 나만의 전투 스타일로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장르 게임의 특징은 어려워서 손대기 두려운 분들도 계실 텐데 적당한 난이도로 잘 설계되어 있으니 게임이 궁금하다면 할인하는 이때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앨런 웨이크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도 봄 세일을 맞아 역대 최저가에 들어갔네요. 이천십 년 출시되어 이천이십일 년 리마스터된 심리 스릴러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서 완성도 높은 분위기와 몰입도를 자랑하는 게임으로 좋은 평가를 받은 수작이죠. 스토리는 베스트셀러 작가 앨런 웨이크가 요양차 브라이트 풀즈라는 시골 마을에 왔다가 일련의 사건으로 납치된 아내를 구하기 위해 손전등과 총 한 자루로 그림자 괴물을 죽이는 내용으로서 스토리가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이를 해결하려면 게임에서 일어나는 사건의 단서를 모아서 진행하는 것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전투 방식은 조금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요. 손전등, 조명탄, 섬광탄 등의 빛으로 적들을 공격할 수 있게 만들고 난 뒤 총을 쏴 제거하는 방식이며 주인공인 앨런은 체력이 무척 낮은 상태이기에 무작정 적을 공격하는 것보다 적의 공격을 회피하며 빛을 이용해 경직을 준 뒤 공격하는 플레이가 중요하죠. 빛과 어둠을 이용하는 게임의 특성에 맞춰 광원 효과 역시 잘 표현된 게임이기도 합니다. 출시된 지는 오래되었지만 최근 리마스터가 진행되어 그래픽도 훌륭하게 재탄생됐겠다. 스토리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참을 수 없는 선택이겠죠. 일곱 번째 게임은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입니다. 이 게임은 벨트 스크롤 액션 장르로서 부드러운 도트 그래픽으로 만들어졌지만 시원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과거 닌자거북이 시리즈나 열혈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이 게임은 열혈 시리즈의 여자 깡패 겸 얼굴 마담인 미사코와 쿄코가 어느 날 갑자기 유괴당한 쿠니오와 리키를 구하기 위해 리버시티를 배회한다는 내용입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주인공인 미사코와 쿄코 그리고 쿠니오와 리키까지 총 네 명이며 생각보다 높은 난이도로 진행되는데요. 그 이유는 기본적인 공격 판정이라던가 공중에 떠있거나 다운된 적을 공격하기가 힘든 이유도 있고 적이 다운해서 기상될 때 무적 reversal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사방에서 적이 몰려들어 기본적으로 악랄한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주요 시스템으로는 의외로 레벨 시스템이 있는데 체력, 투지, 공격, 이동속도, 무기 공격력, 그리고 음식과 돈을 획득할 확률을 올려주는 행운까지 다양한 status가 있어 입맛대로 육성이 가능하고 다양한 기술 command가 있어 이것저것 섞어서 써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죠. 산뜻하고 밝은 색감의 도트 그래픽과 훌륭한 오에스티로 기본적인 재미는 보장하는 게임이니 벨트 스크롤 액션이 땡긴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덟 번째 게임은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이 게임 역시 역대 최대 할인에 들어가다니 이번 봄 세일은 정말 혜자네요. 이 작품은 테일즈 오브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열일곱 번째 작품이죠. 정말 오랫동안 장수하는 시리즈인데 베스페리아 이후 이렇다 할 작품이 없었으나 이번 작인 어라이즈로 완벽한 부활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스토리는 다나와 레나라는 인접한 두 행성의 이야기로 자연이 넘치는 세계였던 다나에 고도의 과학과 마법이 발달한 레나의 갑작스러운 침공을 받아 끝없는 종속을 강요받게 되는데요. 어느 날 철가면으로 얼굴을 가린 다나의 청년과 동족에게 쫓기는 레나의 소녀가 만나 두 행성이 새로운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우선 테일즈 오브 시리즈 하면 맛깔난 실시간 전투가 생각나죠. 본작은 시리즈 최초로 언리얼 엔진 포를 사용하여 더욱 세밀한 그래픽과 전투 시스템을 선보이게 되었으며 이번 작에서도 캐릭터의 개성을 살린 부스트 어택과 동료와 협력하여 사용하는 부스트 스트라이크를 사용해 적을 일격에 쓰러뜨릴 수도 있죠. 가장 호평받는 부분으로는 인게임 컷신 연출과 캐릭터의 쓰리디 모델링인데요. 이는 작중 등장하는 주연 캐릭터마다 모션 배우를 한 명씩 배정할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 제작했기에 테일즈 오브 시리즈 중 최고의 연출이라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평소 이 게임에 관심 있던 분들께선 이번 봄 세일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아홉 번째 게임은 십삼 기병 방위권입니다. 게임은 기병이라 불리는 로봇에 올라타 파멸의 운명에 대항하는 소년, 소녀 열셋의 모습을 그리는 장대한 군상극이며 거대 이족보행 병기가 등장하는 현대 에스에프 세계관의 작품입니다. 게임의 구성은 회상편, 붕괴편, 탐구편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간략하게 회상편은 주인공 열세 명이 각자 품고 있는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파트로 주인공 한 명을 선택해 조작하여 스토리를 진행하는 어드벤처 파트이며 붕괴편은 기병에 탑승해 세계의 위기에 맞서는 시뮬레이션 배틀 파트로 근접, 백병, 원거리, 비행 네 가지 타입의 기병을 편성 및 구사하여 플레이하게 됩니다. 파츠 및 강화 시스템도 있으며 엔딩 해금 후 개방되는 area도 있고 마지막 area는 끝없이 이어지는 웨이브로 파고들기 요소 또한 존재하죠. 탐구편은 붕괴편에서 얻은 포인트를 이용해 게임의 각종 설정 자료나 한 번 본 이벤트를 다시 볼 수 있는 등 스토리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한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스토리와 아름답고 뛰어난 투디 그래픽, 고품질 오에스티로 호평받은 게임으로 특히 스토리에 관해서는 극찬이 쏟아지는 작품인 만큼 별의 커비의 아버지인 사쿠라이 마사히로도 게임 시나리오 라이터를 목표로 한다면 꼭 참고해봐야 할 작품이라는 평을 내렸을 정도의 게임이니 기회가 왔을 때 플레이해봐야겠죠? 열 번째 게임은 천수의 사쿠나 히메입니다. 변호사와 액션 게임을 합친 이 독특한 게임은 사 년에 걸쳐 개발된 일본풍 롤플레잉 게임이죠. 주인공은 부모님이 너무 뛰어난 신이라 열심히 일하지 않고 살더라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금수저였는데 인간 세상에서 죽지 않고 건너온 인간들에 의해 신들의 곳간이 폭발하면서 부모님이 처음 만났던 오니섬으로 유배를 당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투는 횡스크롤 액션 시스템인데 약공격과 강공격이 존재하며 공격을 연타 시 콤보로 이어지고 강공격을 하면 풀스윙으로 적을 날려버리는 시원한 타격감도 있죠.
또한 핵심 시스템 중 날개옷을 통해 벽을 쉽게 오르거나 적을 잡아끌어 날려버릴 수가 있는데 이때 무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죠. 액션만큼이나 개발자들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벼농사 파트인데 생각보다 깊이 있고 디테일한 시스템으로 간단하게 설명해서 논을 일구어 쌀을 생산하고 그로 인해 스탯 증가와 기술 획득이 가능해지는데 이것이 유일한 레벨업 수단으로 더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하고 상위 재료를 얻어야지만 좋은 벼를 키울 수 있고 그로 인해 캐릭터가 더욱 강력해지는 시스템입니다. 가끔 농사 짓는 게 귀찮다면 일부 과정을 동료에게 맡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인공보다 실력이 떨어지는 게 문제지만요. 또한 수십 가지가 넘는 기술과 장비들이 있어 당연히 전투의 재미도 보장되는 게임이라 각종 게임 앱진에서 수작이라 평가받는 게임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사월 봄 세일 추천하는 게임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는 게임 찾으셨을까요? 새로운 라인업과 최저가 할인으로 봄답게 산뜻한 기분이 들어 너무 좋았네요. 저는 그럼 다음 최신 게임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바.